익순아, 나 좀 전에 안치홍 선생한테 들었어. 너 붙었다며.
익순의 영국 연수시험 합격으로 기쁨과 섭섭함이 교차 중인 준환.
정리할 거 많지 않아?
별로 없어요.
어느덧 영국 유학까지 한 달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는데
내가 이 나이에 롱디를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.
오빠는 결혼도 하고 싶고 아이도 갖고 싶어 하잖아. 괜히 나 때문에 삼 년 허비하면 어떡해. 나 그거 너무 싫은데.
난 네가 원하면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이렇게 지낼 수 있어. 내가 하고 싶은 건 결혼이 아니라 너랑 오래 함께 있는 거야.
익순과 결혼하고 싶은 준환이지만 유학을 반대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 섭섭함을 애써 감춘다.
삼 년 금방이야. 사십 년도 금방 갔어. 손 줘봐. 줄 거 있어.
제가 분명히 싫다 그랬어요, 오빠. 반지, 목걸이, 선물 이런 거 절대 싫다고.
누가 그런 거 준대?
익준은 이어폰을 꺼내지만 다른 주머니에서 꺼낸 커플링을 보며 마음을 추스린다.